이 밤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은사개발위원회에서 특찬하셨는데 기도하고 나면 다 가버리시네요. 음, 기도하고 가시면 안 됩니다. 찬양하고 가시면은 안 돼요. 언제든지 끝까지 찬양하기 위해서 오는 게 아니거든요. 은사개발위원은 핵심 사역이 교회 곳곳에 숨어있는 인재들을 발굴하고 은사를 따라 사역을 잘 하도록 하는 위원회입니다. 관중석에 있는 성도들을 필드에서 선수로 뛰게 하는 그런 사역을 하는 위원회입니다. 또 은사개발위원회에서는 뮤지컬 공연이나 문화사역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문화전쟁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문화사역이 참 중요합니다. 오늘 은사개발위원들 특참 감사합니다. 우리 격려의 박수. 광고 드립니다. 내일 오후 두 시에는 임직식이 있습니다. 아마 한 시 이후에 또 외부에서 또 손님들 또 목사님들 오실 텐데 안내위원들 잘 해주시고요. 또 임직받는 분들 위해서 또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도 많이 오셔서 함께 축하하고 축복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다시 한번요. 이 밤에도 역사가 일어납니다. 또 선교 보고도 이제 드렸습니다마는 어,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연말에 뭐 사랑의 박스헌금이라든지 또 추수감사 여러 어, 우리가 어, 헌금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십일 여전도회 또 제이 권사회, 제이 남전도회, 제삼 남전도회, 오 권사회, 여전도회 연합회, 연합권사회 다섯 개, 어, 일곱 개 기관과 또 스물세 분의 육백오십만 원 이렇게 헌금해 주셔서 현지의 선교사들에게 잘 전달했습니다. 특히 또 제이 남전도에서는 염소를 키워서 자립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번에 또 염소 여섯 개 교회에 염소 헌금을 또 전달하고 왔습니다.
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가 필리핀 선교 가기 일주일 전에 민다나오, 우리가 가려고 하는 민다나오에 지진이 났습니다. 칠 점, 뭐 우리는 육 점 팔이라고 알고 있는데 현지에서는 칠 점 이 강도의 지진이 있어서 또 많은 분들이 또 걱정도 하시고, 또 저도 좀 이렇게 현지하고 계속 연락하면서 괜찮냐고, 어, 그렇게 또 괜찮다고 해서 갔습니다. 가면서도 계속 안전, 가장 좋은 선교는 안전하게 잘 돌아오는 겁니다. 아무리 가서 많은 일들을 한다 할지라도 한 분이라도 어, 다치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참 기도하면서 어, 월요일, 화요일 바기오에서 우리가 마치고 민다나오에 갔었는데 목요일 날 이제 치과 진료 또 안과 여러 가지 사역하는 가운데에 지진이 났어요. 우리가 있는 그 현장에 이제 땅이 흔들렸어요. 저는 둔해서 느끼지 못했는데 우리 팀들과 또 현지인들은 아주 민감하게 느끼더라고요. 지진이라고. 어, 그런데 이제 현지에서 오 점 사 여진이 있었던 것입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전체 또 전기가 나가버렸어요. 전기가 나가버려서 또 저녁 집회를 할 수가 없잖아요. 전기가 안 들어오면은 악기도 할 수가 없고. 그래서 그 목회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전기가 안 들어오면 어떡하냐? 오늘 집회 못하면 어떡하냐? 발전기라도 있느냐고 물었더니만은 우리 그런 건 없고 그분들이 하는 말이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대답이 그래요. 우리는 걱정이 돼가지고 어, 뭐 전기를 어떻게 발전기를 돌리지 해야 되는지 않겠냐 그랬더니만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뿐입니다. 그들의 대답이 그거였어요. 그래서 우리도 같이 이제 기도하는 마음으로 계속 또 봉산하고, 근데 다행히 한 다섯 시쯤 불이 들어와서 저녁 집회도 잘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선교팀을 보내놓고 기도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곳에서 기도할지라도 여러분의 기도는 결코 떼지 않을 줄 믿습니다. 오늘 밤에도 이곳에서 기도할지라도 기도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우리 자녀들이 있는 그곳에서 응답이 되어줄 줄 믿습니다. 미국에도 호주에도 뉴질랜드에도 일본에도 어디든지 군에 가 있는 자녀들께도 응답되어줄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오늘 밤에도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의 기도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응답됩니다.
어린아이와 어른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어린아이와 어른의 차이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어린아이는 스스로 하지 못합니다. 부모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젖을 먹여주고 또 옷을 입혀주고 대소변을 갈아주고 어린이집에 보내고 다 엄마의 손길이 필요하지요. 부모와 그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것이 바로 어린아이입니다. 그러나 어른들은 모든 것을 스스로 합니다. 뭐 밥 먹는 것도 옷도 스스로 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어린아이 또 장성한 자 이런 어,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어린아이고 나이가 많기 때문에 장성한 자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영적 어린아이가 있고 영적 장성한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자립하는 신앙인이 되자 하는 것입니다. 자립. 제가 결혼을 주로 할 때에 꼭 인용하는 성경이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제가 이 말씀을 꼭 인용을 합니다. 결혼이 무엇인가 하면은 남자가 부모를 떠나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모를 떠난다는 것은 몸만 떠난다는 것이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부모를 떠난다는 것은 독립을 말하지요. 정신적인 독립, 통치적인 독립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간섭이나 통치권에서 벗어나서 스스로 결정하고 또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경제적 독립을 말하는 것입니다. 결혼을 하면은 경제적으로 독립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가정에서 보면은 결혼을 하고도 부모에게 빨대를 꽂고 있는 자녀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립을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결혼은 언제 해야 되는가? 정신적인 독립, 통치적인 독립, 경제적인 독립이 준비되어 있을 때에 여러분 결혼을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데, 여러분 결혼 준비란 것은 혼수품, 예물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정신적 성장, 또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어야 결혼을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모에게 짐이 되는 것입니다. 결혼해도 여전히 자녀들 도와야 하고, 물론 능력이 있으면 도와야 하지요. 자립하지 못하고 부모에게 빨대를 꽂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이 세 가지 정신적인 독립, 통치적인 독립, 그리고 경제적인 독립이 되었을 때에 결혼을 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도 영적 어린 아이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때가 오래되었음에, 때가 오래되었음에 교회 다닌 지 오래되었다는 것입니다. 마땅히 교사가 되고 마땅히 가르치는 자가 되고 마땅히 남을 섬기는 자로 성숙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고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는 젖이나 먹는 영적 어린 아이, 베이비 크리스찬을 두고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나 우리 앞에 있는 청년들이 있는데 청년들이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고 밥을 먹지 못하고 우유병을 들고 다니고 우유를 마신다면은 여러분 부끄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창피한 일 아니겠습니까? 어린 아이는 우유를 먹지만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청년이 되어지면은 단단한 음식도 매운 음식도 먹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때가 오래되었음에 성장하지 못하고 여전히 젖을 먹는 어린 아이와 같은 신앙인들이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도 영적 어린 아이, 젖먹이 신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아니겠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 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의의 말씀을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신앙적으로 자립하지 못하고 그렇게 오래 교회를 다녔음에도 작은 일에도 시험 들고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합니까? 샘터장님들이, 지역회장님이, 지역 목사님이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자립하지 못하고 삼십 년, 사십 년 그렇게 예수를 믿었다는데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연말이 되어서 시험 들었네, 나 교회 못 나게 또 넘어져 있으면은 샘터장님이, 지역회장님, 목사님들 어떻게 합니까? 젖병 들고 가는 것입니다. 우유병 들고 가서 우유 입에 물리고 또 다독거리는 것입니다. 그것을 젖병 목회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젖병 목회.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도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이 아픈 말씀이거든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내가 신령한, 영적으로 성숙하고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영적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들을 대한다. 여러분, 우리가 어른들을 상대하는 거하고 아이들을 상대하는 거 대화가 다르잖아요. 어른들은 어른 용어도 서로 통합니다. 그런데 어린 아이들은 어린 아이에 맞게 어른들이 수준을 낮추어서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런 것입니다. 신령한 자들과 같이 영적 신령하고 깊이 있는 대화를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육에 속한 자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내가 너희들을 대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삼 절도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계속해서 육신에 속한 자 누굴 말하는가 하면 영적 어린 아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영적 어린아이 특징은 또 시기와 분쟁이 있고, 육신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따라 행한다는 것입니다. 영적 어리기 때문에 시기하고 분쟁하고 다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 한번 보십시오. 가정에도 보면은 형제든 남매든 자매든 자녀들이나 손주들을 보면은 아이들은 금방 잘 싸웁니다. 같이 장난감을 놀, 가지고 놀다가도 싸워요. 막 시기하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기도 하고, 나하고는 다시 안 놀아 그러면서 또 한 십 분 지나면 또 다시 이렇게 놀고 있어요. 어린 아이들은 변덕이 심하지요. 그러나 영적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 장성한 그리스도인들은 선악을 분별하고 단단한 음식을 먹듯 하나님의 말씀, 어떤 말씀도 믿음으로 받고 소화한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장성한 자들은 선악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분별력 있게 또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요, 장성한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성도들을 영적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영적 어린 아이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타인을 섬기는 영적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의존적인 신앙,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의존적인 신앙이 아니라 자립하는 신앙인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왜 시험이 없겠습니까? 왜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우리 인생의 신앙생활에 왜 시련이 없겠습니까? 그것을 이겨내는 것이 장성한 그리스도인이란 말입니다. 어린 아이들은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잖아요. 문제가 있으면 누구가 도와줘야 되는 것입니다. 엄마를 찾고 아빠를 찾고 할머니를 찾고 할아버지를 찾는 겁니다. 어른의 도움이 필요하지만 성장 장성한 사람은 스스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의존적인 신앙이 아니라 자립하는 신앙이 되었어. 시험이 오지요. 시험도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려움도 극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수많은 산들이 있습니다. 그 산을 넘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장성한 그리스도인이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가 오래되었는데 여전히 가르침을 받아야 하고 이미 선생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영적 어린 아이, 베이비 크리스천을 향하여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립교회. 우리 선교의 목표는 자립입니다. 최근 통계에 의하면 한국교회에 재정적으로 자립된 교회가 전체 한국교회의 삼십 퍼센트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 한국교회의 칠십 퍼센트는 재정적으로 자립하지 못하는 미자립교회라는 것입니다. 연말이 되면은 전국에서 도와달라는 편지들이 많이 옵니다. 뭐 그분들은 이렇게 뭐 주소를 보고 다 보내요. 우리 교회도 많이 옵니다. 근데 그 편지 보낸 분들 이름을 보면은 이제 이름들 참 좋은 교회들에서 우리 교회에 이렇게 또 도움을 요청해요. 저도 보니까 주는 교회, 또 나누는 교회, 베푸는 교회, 섬기는 교회, 또 이런 교회도 있더라고. 한국에서 제일 큰 교회.
그러면서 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도와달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요? 도움을 요청하는 교회의 그 교회 이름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주는 교회인데 도와달라는 달라는 것입니다. 교회 이름은 좋은데 자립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 개척을 할 때에 제가 이제 마지막 부교역자에 있었던 곳이 온설교회였습니다. 온설교회에서 어느 날 담임 목사님 저를 불러요. 사임하기 전에. 저는 못 모르고 준비도 없이 개척을 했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렇게 개척을 했는데 담임 목사님 부르시더니만 당회에서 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개척을 하면은 어려울 텐데 삼 년간 이제 생활비를 주겠다는 것입니다. 사례비를 삼 년 동안 자립할 때까지. 참 고마운 일이지요. 어, 그래서 담임 목사님 그렇게 말씀하시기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자리에서 제가 뭐 어떻게 무슨 마음으로 했는지 모르지만은 목사님 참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처음부터 도움을 받다 보면은 제가 어려울 때마다 사람을 의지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는 안 되어 있지만은 개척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시면 먹고 안 주시면 굶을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시작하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그 뜻은 잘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도움을 받지 않겠습니다. 정중히 거절을 했습니다. 나중에는 후회하기도 했어요. 준다고 할, 하고 할 때 받을 걸. 왜냐하면 저는 십일, 십, 십일, 십일을 참, 어, 아픈 날입니다. 그날이 월세 주는 날이거든요. 임대료 주는 날인데 금방 십 일 임대료 줬는데 한 달에 금방 또 돌아와요. 근데 아이고, 그때 준다 그럴 때 받을 걸, 아무 말 하지 않을 걸 후회한 적도 있었지만은, 근데 하나님 한 번도 임대료 밀리지 아니하도록 정말 희한한 방법으로 사람을 통해서 도와주시고 그렇게 지금까지 왔습니다. 저희들 국내 선교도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선택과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는 몇 교회를 지-, 지원하고 있다. 뭐 삼십 개, 사십 개, 오십 개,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선택, 진짜로 열심히 하는 그런 교회들 선택해서 여기저기 도움만 받으려고 하는 교회가 아니라 그런 교회들에게 집중해서 우리가 도와야 되는 것입니다. 가서 직접 전도도 해주고, 여름에 청년들이 가서 여름 성경학교도 인도해주고 같이 협력하는 파트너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는 조금만 도우면은 일어납니다. 지금 우리 주민의 새우리교회도 마찬가지고 신앙중앙교회도 마찬가지고 얼마든지 우리가 같이 협력하면은 자립하고 또 그 교회가 성장해서 또 다른 교회를 섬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립교회, 그것이 우리 국내 선교의 목표이기도 하고, 세 번째는 자립선교입니다. 자립선교, 자립선언이 아니고 자립선교입니다. 엠피더블유엠 선교사가 열아홉 나라에 백팔십 명 정도 있습니다. 한 조금 줄었지만 백팔십 명 정도 지금 또 파송되어 있는데, 제가 쭉 리서치를 해보면은 자립되는 교회가 몇 교회가 되지 않아요. 삼십 년 이상 지원하고 도왔지만은 성장을 못하는 것입니다. 도움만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복음이 전해지면서 교회가 성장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네비우스 선교사의 영향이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분인데요, 존 리빙스턴 네비우스인데 이분, 이 선교사님의 영향이 굉장히 컸습니다. 이분은 미국 개신교 선교사로서 한국에 와서 한 사십 년 가까이 사역을 하셨는데 열 가지 선교 정책을 따라서 선교를 했습니다. 네비우스 선교 정책 열 가지는 어, 핵심이 뭔가 하면은 자립, 자치, 자전, 이 세 가지였습니다. 네비우스는 자립 선교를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강조를 했습니다. 이분이 자립 선교. 심지어 개신교 목사들이 외국 선교비로 사례를 못 주게 했습니다. 교회가 세워졌으면 시골이든 도시든 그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하든지 그 목사를 책임지게 한 것입니다. 외국 선교비로 사례를 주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세워진 그 교회 성도들이 그 교회 목사님의 사례를 책임지도록 한 것입니다. 그것이 네비우스의 자립선교거든요. 그리고 선교비는 또 다른 목적으로, 전도나 다른 목적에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이것을 계속 가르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 우리 한국 교회가 빨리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우리 제이 남전도에서 염소, 어, 선교를 위해서 헌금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나가시티, 나가시티 이번에 이제 바기오까지, 어, 나가시티에서 그 세 가정이 왔는데 스무 시간을 운전해 왔다는 것입니다. 편도 나가시티 출발해서 스무 시간을 그렇게 세 가정이 한 차로 그렇게 온 것입니다. 우리 파트너기도 한데요. 그분들이 참, 어, 볼 때마다 목회도 잘하셔요. 그 한 나가시티에 우리가 선교하는 로델 목사님은 한 삼백오십 명 모입니다. 아주 목회를 성실하게 잘하십니다. 그 이 로델 목사님과 새, 어, 목사님 그 교회에 또 이제 우리가 음, 만페소씩 그렇게 염소를 사드렸고, 또 민다나오에서, 어, 새 교회 역시 만페소씩 그래서 사드렸습니다. 이게 염소는 번식력이 아주 강하다고 해요. 일 년에 두 번씩 번식하는데, 어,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도 염소값이 비싸지만은 필리핀도 염소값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비싼데 이게 암수를 사주면은 이렇게 초원에서 이렇게 염-, 염소는 기르기가 좋답니다. 또 생명력도 강하고, 또 그들이 이제 재생산을 하면은 그것을 처음에는 이제 좀 들지만 몇 년만 가면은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어, 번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물어요. 이걸 이렇게 우리가 염소를 키워가지고 이게 팔면은 이 돈을 한국에 다시 보내야 되냐? 그것이 아니라 당신들 교회에 자립하도록 우리가 도와주는 거다. 그러니까 잘 키워서 계속 번식해서 염소도 번식하고 사람도 재생산하고 그렇게 열심히 해서 자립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 우리 선교 목표다. 몇 번을 이야기했어요. 근데 다 이해하고 열심히 하겠다고. 어, 그래서 이번에 제이 남전도 큰 일을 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이것이 이제 시험적으로, 시범적으로 해보는 것입니다. 이분들이 잘하면은 자립할 수 있다. 옛날에 우리 우물도 파주고 그렇게 하듯이 그렇게 자립할 수 있도록 스스로가 수고하고 땀을 흘리고 경제적, 재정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그런 우리가 자립교회, 자립선교, 그것이 우리 국내의 선교의 목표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자립하는 신앙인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오랫동안 교회 다녔음에도 여전히 자립신앙이 되지 못하고 샘터장님들, 목자장님들, 지역회장님, 목사님들이 도움만 받는 영적 어린아이가 아니라 우리가 장성한 그리스도인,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또 다른 사람을 세우는 재생산 사역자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